네, 안녕하세요. 우니지입니다. 배틀필드 3를 끝내고 되게 오랜만에 모드 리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레고 모드를 가져왔어요. 우리가 어릴 때 되게 많이 만지던, 지금 만지는 분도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오래전에 만졌던 거지만, 이런 모드가 마인크래프트에 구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블럭의 크기는 상당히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해서 건물을 짓거나 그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모드인 것 같아요. 근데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다 제 이름을 써봤는데, 우니지를 써봤는데, 이런 식으로 1 곱하기 1부터 1 곱하기 2, 3, 4, 4, 6, 그 다음에 2 곱하기 2, 2 곱하기 3, 2 곱하기 4, 2 곱하기 6 다 종류 하나씩 다 있고요. 하나씩 설치를 해보자면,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설치할 때 모형이 떠요. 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설치하기는 좀 쉬울 거예요. 좀 세밀한, 좀 블록이 작기 때문에 약간 세밀한 설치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종류별로 되게 다양해요. 이건 다 붙여놨네요. 있고, 그 다음에 방향도 바꿀 수 있고요. 이거 제가 지금 오티파인의 확대를 R로 놔두는데 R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변화가 돼요. 가로로 되거나 세로로 되거나 그게 바뀌고요. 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다 어디에 어떻게 놓이는지 이렇게 미리 예시가 뜨기 때문에 상당히 설치하기 편할 거예요. 그리고 상당히 세밀한 부분까지 설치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 중간에 세우고 이런 식으로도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레고를 만지는 기분이 약간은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점은 아니고요. 일단은 그거 얘기 드리기 전에 블럭의 색상은 되게 다양해요. 보시면 까만색부터 빨간색, 초록색, 갈색, 파란색, 보라색, 약간 이거 무슨 색이라 해야 되죠? 약간 청색? 비스무리한? 그리고 연회색, 짙은 회색, 분홍색, 연두색, 노란색, 하늘색, 연보라색, 그 다음 주황색, 흰색 이런 식으로 있고요. 마지막에 이 order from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제 여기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 여기 우측 상단에, 왼쪽이 아니라 우측 상단에 이 에메랄드 개수가 뜨고요. 그리고 이거 starter pack, 그 다음에 컬러 A, <coughs> 컬러 팩 A, 컬러 팩 B, 컬러 팩 C, 컬러 팩 D, 그 다음에 building pack이 나옵니다. 이걸 다 체크를 하면 에메랄드 62개가 필요하다고 떠요. 그럼 제가 지금 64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place order라고 누르면 이렇게 placed라고 뜹니다. 그러면 조금 있으면 저 하늘에서 날아올 텐데요. 아마 이 날아오기 전에 한번 보러 가죠. 제 이름이 저기 저렇게 선명해 보이네요. 보시면 이렇게 상자가 떨어져요. 상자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떨어지죠. 이렇게 낙하산에 달려 떨어지고요. 제가 낙하산에 가까이 이렇게 되면 낙하산이 사라져요. 그래서 상자는 이렇게 우르르 떨어지게 되고요. 저 뭔가 아주 꽂히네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떨어지는 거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죠. 되게 조금 하늘에서 떨어지는 시간이 걸려요. 때문에 그렇고 색깔별로 다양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맞추고 놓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위에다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무언가를 만들 때 사용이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건물을 짓거나 그러기는 좀 어렵고 할 거야. 지금 이 오더팩에서 나온 것들이 오더 프롬에서 나온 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여기 안에 뭐가 들었냐면 종류별로의 블럭들이 다 들어있어요. 컬러팩에 스타터팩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하나씩 이렇게 다 들어있고요. 근데 약간의 특정 블럭 같은 경우 여기 보면 여기에 좀 안 보이는 블럭들이 있어요. 스무스 블럭이라 해서 아마 이거 위에 뚜껑이 없는, 이 꼽는 게 없는 블럭인데요. 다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게임 모드로 사용했을 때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냥 보시면 몇 군데 몇 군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 아무거나 그냥 골라서 쓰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하얀색이랑 흰색이랑 지금 이 색깔밖에 없네요. 하얀색 한번 꺼내볼까? 여기도 몇 개 있네요. 이런 식으로 약간 색깔별로 골라져 있네요. 이런 걸로 이름 쓰기도 되게 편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모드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그냥 간단하면서 조금 특이한 모드라고 해서 가져와봤어요. 제 이름을 저기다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상하네요. 긴급 처방. 됐습니다. 여기까지 우니지였고요. 금방 또 다른 리뷰로 금방 들고 오겠습니다. 배틀필드 3가 음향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걸 저도 알고 있고요. 제가 아직 조금 미숙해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금방 조금 더 빨리 좋은 녹음 환경, 녹화 환경을 만들어서 좀 청량하다라고 해야 되나? 깨끗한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계속 이렇게 잡음 아닌 잡음이 생기고 하는 것도 저도 되게 녹화하고 게임 플레이 열심히 해놓고 녹화본 보면서 참 암담하거든요. 그런 부분은 빨리 고치도록 할 거고요. 또 다른 리뷰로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안녕.